32. 이장 느벤자손과 가짜손은 심히 많은 가축들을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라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가짜손과 느벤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라셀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다롭과 디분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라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부온, 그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가짜 손가리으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 그리하였었나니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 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눈네 아들 여호수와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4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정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번죄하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가짜 손가르의벤자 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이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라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엘 라살과, 누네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짜 손가락 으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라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가짜 손가락 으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우 앞에서 가나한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가자손가를 의벤 자손가 요셉의 아들 므나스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나라와 바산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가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소반과 야셀과 육부하와 펜니무라와 베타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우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라알레와 기려다임과 느브와바알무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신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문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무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문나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원세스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부자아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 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33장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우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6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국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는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숲곳에 진을 치고 숲곳을 떠나 광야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보나 비하이로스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이로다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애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려 칠십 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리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베비딤을 떠나 신의 광야에 진을 치고, 신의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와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린마에 진을 치고, 린마를 떠나 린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 베레스를 떠나 림나에 진을 치고 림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엘라다에 진을 치고 그엘라다를 떠나 세 벨산에 진을 치고 세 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마켈로세 진을 치고 마켈로스를 떠나 다하세 진을 치고 다하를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밑가에 진을 치고 밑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무세롯세 진을 치고 무세롯을 떠나 분에야 아가네 진을 치고. 브네야가 나 떠나 홀하기가의 진을 치고 홀하기 가스 떠나 욧바다에 진을 치고 욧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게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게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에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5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에 나이는 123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라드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분원에 진을 치고, 분원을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아아바리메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붐가스에 진을 치고, 디붐가스 떠나 알몬 디블라다임에 진을 치고. 알몬 디블라다임을 떠나 느보압 아바림 산의 진을 치고 아바림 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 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 진을 쳤으니 요단강가 모압 평지 의 진영이 베저시못에서부터 아벨시딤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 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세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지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